함께 기도의 자리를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를 경험하고 또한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이 요한계시록 12장 말씀은 마치 하나의 극적인 이야기처럼 들려집니다. 해를 입고 달을 밟은 한 여인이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삼키려는 큰 붉은 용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여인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과 교회를 상징하고 이 아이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또한 이 용은 사탄을 의미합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대적하고자 했지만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셨고 사탄은 결국 그 예수님을 죽이고 대적하는 것에 실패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늘에서 전쟁이 벌어집니다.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이 사탄을 물리쳐 그 하늘 공간에서조차 이 사탄을 쫓아냅니다. 이후 사탄은 땅으로 내려와서 교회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현실의 모습과 비슷하겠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격렬한 분노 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이 상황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성도들이 이길 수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사탄의 공격 속에서 어떻게 승리하는지 세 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 증언하는 말씀, 죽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않는 헌신, 이 세 가지입니다. 먼저 이 어린 양의 피는 승리의 증거입니다. 성도의 승리는 언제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나 의로 사탄을 이길 수 없음을 우리가 늘 깨닫고 그렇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탄은 참소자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근거로 우리를 끊임없이 고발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그 어린 양의 피는 그 모든 이 사탄의 참소를 무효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온전히 치르셨고 그 피는 사탄의 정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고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그리스도인 성도들은 날마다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해야 합니다. 나의 의, 내가 세워가는 어떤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삶 가운데 또 매일의 삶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어린 양의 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그 증거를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증언하는 말씀은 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복음은 우리가 단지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복음은 증언되는 말씀입니다. 요한은 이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증언함으로 사탄을 이겼다고 말합니다. 복음을 말하는 자, 복음을 전하는 자는 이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많은 말들을 하지만 정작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데에는 머뭇거릴 때가 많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우리가 삶으로 살아낼 때 우리는 분명히 사탄을 이길 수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죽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않는 헌신, 이것이 우리가 또 승리할 수 있는 그 근거입니다. 성도들의 헌신이 이 땅에서 사탄의 권세를 이기게 합니다. 이기는 자는 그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고난을 감수하고 손해를 감수하고 심지어는 죽음까지 각오하는 모습이 그 승리를 가진 자들의 모습 가운데 나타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실제로 그러한 모습을 삶으로 살아내었습니다. 그 믿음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들은 위협 속에서도 황제 숭배를 거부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죽음은 결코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목숨을 바쳐 고백하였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들은 승리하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나라에서 복음을 위한 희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순교적인 각오로 믿음을 지켜야 할 때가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탄의 공격이 난무하는 이 세상 속에서 이 세 가지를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은 또한 교회를 향한 사탄의 지속적인 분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여인, 이 교회를 박해하고 그 자손들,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를 증언하는 자들을 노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여인을 광야로 인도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광야는 위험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성경에서 광야는 하나님의 훈련과 하나님의 보호, 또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광야 한 복판에서도 지키시고 독수리의 날개로 업으시고 땅까지 동원해서 교회를 보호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한 싸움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이기셨고 그분 안에 있는 우리도 반드시 이깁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 말씀 속에 묵상했던 세 가지 십자가의 피를 믿고 당당하게 복음을 담대히 증언하며 주를 위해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는 그 삶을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각자의 마음에 새기며 각자의 자리에서 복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